1989년 11월 베를린 장벽이 30년 만에 무너졌고 이듬해 동독과 서독이 공식적으로 통일을 이루고 하나가 됐습니다. 베를린 장벽의 역사적 사건 뒤에는 통일의 불씨가 된 기도운동이 있었습니다. 1982년부터 매주 월요일 오후 5시마다 성 니콜라이 교회에서는 평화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이 연약한 기도의 촛불이 독일 통일의 밑거름이 되리라는 사실을 당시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로 남은 한반도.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통일의 기도 자리로 헌신하고 있습니다. 2004년 3월에 시작한 주빌리 통일구국기도회가 800차를 맞이했습니다. 주빌리 통일구국기도회는 한국교회와 한민족 디아스포라 교회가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을 위해 연합하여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한국교회와 북한 땅, 민족의 회복을 위해 모이고 있습니다. 800차 기도회이자 2012년부터 매년 6월 6일 국내외 지역 모임과 통일 선교단체가 함께하는 2020 주빌리 코리아 기도 큰 모임이 우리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천회가 되기 전에 평양에서 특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눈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우리 민족의 역사를 이끌어 가실 것을 믿으며 매주 세대를 초월하고 지역을 초월하는 기도의 무릎을 꿇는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 북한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과 평양에서 특별 새벽 부흥회를 기대하며 통일을 위한 우리의 기도는 쉼없이 이어질 것입니다.